그렇다면 노인 인구가 점점 증가하는 이때 앞으로 노인 의료 서비스가 지향해 나가야 할 방향성이 있을까요?
지금 우리 현재 시점의 제도 하에서 요양병원만 아직 이십 년째 그대로 있다 보니까 이게 같은 선상에서 논의가 돼야 의료 판정 체계든 어떤 기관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평등하고 공평한 어떤 신뢰적 기준도 생기는 거고 선택 기준도 생기는데, 다른 기관에서 혜택이 늘어나는 부분에 대해서의 똑같이는 아니더라도 최소한의 기본 베이스 부분은 출발을 맞춰놔야 된다. 그래서 요양병원의 간병급여 급여화는 굉장히 필요한 시점이다.
구조가 개선이 먼저 돼야겠네요.
네.
네.
그리고 노인 인구가 점점 증가하고 노인에 대한 의료 서비스 비용, 건강보험에서 장기요양보험에서 부담해야 되는 비용이 늘어난다고 했을 때 건강보험 보장률이 육십팔 퍼센트 정도인데 실손보험 가입자가 이렇게 많은 나라가 또 없습니다.
음.
실손보험에 내는 돈 대신에 건강보험에 돈을 더 부담하겠다
음.
음.
라고 하는 이 자세가 있어야 노인 의료 어, 서비스의 질 개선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사실 큰 돈이 안 들어가거든요.
네.
지금 전국에 거의 십만, 십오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요양원에 계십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재원이 얼마냐면 우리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은 따로 떼게 돼 있어요.
네.
그게 최초에 얼마 뗐냐면 삼천 얼마, 이천 얼마 뗐습니다.
음.
그게 지금 조금씩 올랐죠. 그렇게 해봐야 많은 오천 원도 안 넘어가는 금액이거든요. 실손보험은 보통 한 달에 몇만 원씩 내지 않습니까?
네.
그럼 그 전에 한 삼천 원, 사천 원 더 내서 우리나라의 요양병원에 간병비 보험 안 되는 거 무료 보험에서 지원한다고 하면 지금 요양병원 환자 이십오만 명 중에 간병 요구도가 필요한 환자를 십오만 원을 가정했을 때 환자 이 점 오 명당 한국인 요양보호사님이 거기에 자리를 대체하게 되면 상교대로 근무를 하면서 사대보험 퇴직금 다 줘도 일조 이천억 정도면 됩니다.
음. 음.
그러면 우리 국민 한 명당 나는 건강보험료가 몇천 원밖에 안 됩니다.
어.
그렇게 되면서 이런 노인의료 시스템 우리가 빨리 잘 구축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도 선진국 못지않은 인프라를 가지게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렇게 그 많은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부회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결국 요양병원을 간병사가 보험으로 해결이 안 되는 구조다.
네.
한편으로 그것도 못하면서 재활 전문병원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다른 이유로서 어떤 재활병원이 필요한 분들까지도 보험을 들여서 해, 해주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부분 안 한다는 것은
해주면서 이건 안 하고 있다.
음.
어쩌면 앞뒤가 바뀐 거다.
음.